안녕하세요, 흉스프레소입니다.
근데 나는 진짜 노래를 너무 잘해.
자, 저희 오케이. 자, 저희 흉스프레소.
다들 너무 잘해.
자, 저희 흉스프레소 일 화. 저희가 드디어 사 년 만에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우리 서경 씨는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방송이라는 매체가 되게 신기하고 거대한, 그래서 사실 전 되게 긴장 많이 했어요. 저희 그리고 이번에 일 번이었어서 그 떨리는 그 마음을 주체를 할 수 없어서 저는 우황청심환을 먹었던 생각이 나는데, 일 화에 일 번이라는 순서를 어떻게 감당하셨는지 그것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방송 오랜만에 넷이 하니까 전 좋던데요.
좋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만약에 저희가 무대를 계속 이제 넷이서 막 많이 이제 하다가 했으면은 덜 떨렸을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심지어 다 앞에 막 우승했던 팀들과 처음 뵙는 시즌 투, 시즌 쓰리 팀분들까지 이제 앉아서 이제 우리를 보고 있고 우리가 <laughs> 첫 번째로 노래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담길 것 같아요. 저희가 정말 많이 긴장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용기를 내서 다시 그 예전에 그 끌어올릴 때 그 감정으로 막 돌아가 보려고 하는 그 남자들의 고군분투한 그 네, 그거
그날 이제 제 기억에는 형훈이 형이 저희 넷 중에 그래도 제일 정신을 딱 차리고 노래를 했던 것 같아서 형이 그날 혹시 기분이 어땠는지 기억나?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잘 안 떨어요. 떨면 실수하니까. 긴장을 안 할 만큼 준비를 하고 올라가니까. 근데 뭔가 그 떨리는 게 계속 이렇게 전염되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아 진짜로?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덩달아 떨리고 원 때랑은 기분이 오히려 좀 더 달랐어요.
부담되고
어, 더 부담도 되고 오히려 진짜, 진짜 무슨 처음 하는 사람들처럼 이미 그게 겪어봤는데도 무대가 예전이랑은 좀 많이 달라졌는데도 약간 그 이렇게 그때 광경이 좀 펼쳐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심사위원들 딱 있고 어 그래서 좀 뭔가 그냥 이렇게 말로 뭐라고 딱 표현할 수는 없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음, 다음 무대를 더 잘해야겠다는 그런.
음, 아 그렇네 진짜. 음. 그러니까 아쉬운 점도 좀 남았던 무대이지만 또 오랜만에 그런 광경을 또 보니 또 어떻게 보면 향수가 또 떠오르기도 했고, 동신이 형도 몇 년 만에 우리가 넷이 노래하는 거잖아.
음, 나는 일단 너무 재밌었고 개인적으로 내가 하고 싶었던 무대 스타일이었어. 뭔가 좀 우리가 했던 역대급 무대 중에 우리의 어떤 트렌디함을 조금 쫓는, 유행을 쫓는다라는 표현은 안 맞는 것 같고, 뮤지컬 배우 둘과 성악가 둘도 세련된 뭔가 swag, sexy with a bit of gangster의 약자잖아. 그러니까 약간의 어떤 우리 그 네 명의 약간의 gangsty한 그런 것이 잘 녹아들었던 무대였던 것 같아서 나는 그냥 만족해, 솔직히.
나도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타이틀이 올스타전이라는 타이틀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 더 부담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나는 우리 넷이서 정말 오랜만에 노래한다는 거에 있어서는 큰 의미라고 생각하고, 이게 앞으로 조금 장기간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좀 많이 공복인데.
배고파 사실.
오늘 사실 우리가 연습하고 왔잖아. 근데 지금까지 못 먹었잖아요.
한 끼도 안 먹었어. 한 끼도 안 먹었어. 지금 몇 시야?
배 되게 고프거든요. 넷 다 지금 한 끼도 안 먹고.
먹나요?
퀴즈 풀면은 식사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와.
아, 아니 꼭 퀴즈를 풀어야지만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거면.
맛있는 걸 준비했어요.
어, 뭐예요?
오, 여기 띠.
꼬치와 족발을 드리겠습니다.
양꼬치! 양꼬치! 됐어, 잘했어? 어, 나랑 형이랑 방금.
그러니까 그 꼬치! 이렇게 돼야지.
어, 됐어, 잘했어? 알았어.
오! 막 이런 꼬치! 이렇게 돼야지.
어, 됐어, 잘했어? 알았어.
오! 막 이러니까 교감 좀.
아, 알았어, 알았어. 교환해줄게. 양꼬치 평소에 자주 먹나요?
양껏 먹죠.
오, 형은?
음, 저는 어, 양양 같은 데 가서 좋아해.
아, 응, 이거 하지 말라고. 아유, 진짜.
<laughs> 어, 때리냐?
저희 그냥
포스터를 보고 영화 이름 맞추기.
아, 잠깐! 피디님, 이거 좀 저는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재밌겠다.
왜 부당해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집에서 영화를 하루에,
아, 좀 제발 진행합시다.
그냥 해.
영화를 집에서 세 편씩 보잖아.
그리고 저기
안 봐.
흉스프레 퀴즈.
정답 외치고 해야 돼요?
퀴즈 프레쇼. 서경!
자, 백형!
서경이야, 서경.
어, 서경.
범죄의 전쟁.
형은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잠깐만. 뭐라고요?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정답! 정답!
이거 먹으면 돼요?
먹어서 어떡해.
잘 먹겠습니다. 어머, 진행하세요.
아, 우리 아니면 매너 있게 한 사람씩 맞추게 그냥 주자.
미안하지만 어데 권십니까?
어디 최십니까?
<laughs> 어디 건진내까?
어, 알다.
그거 대굴박이.
어, 빨리 빨리 넘겨주세요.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오! 오!
고! 쉬리.
서경, 서경,
저기 저기
공공유발. 아, 아니.
큐티, 서경,
서경, 공공의 적.
아.
딩동댕.
아니 좀 몰라요.
야, 진짜 맛있어.
에? 저걸 어떻게 맞춰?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laughs> 저게 뭐야?
고.
네.
타짜.
정답! 정답!
야,
이게 이게 어디 타짜야?
야, 어떻게 알아?
이 사람이랑 맨날 싸우다 나중에 자 시작합시다.
이게 뭔데?
머리를 써야지. 거기잖아. 와!
원래 안 먹어.
와!
자,
고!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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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시계.
아니
딩동댕.
Let's go.
아, 영화 영화라
아니
아, 영화 드라마 드라마 영화
그래서.
아니 고를
드라마.
아, 역대는 아니야.
했는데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빨랐어, 빨랐어.
자, 잠시만 저 이의를 하나 제기할게요. 경 뭐뭐뭐뭐 하면 안 돼.
안 돼. 어, 그거 반칙.
반칙이야.
그럼 탈락인 거야. 아까 그래서 동심모래시계 하면 안 돼.
말했고 기회를 주셔야 돼요.
이 라운드 메뉴 양갈비.
와!
아!
와!
은성!
서경, 서경.
은성이 빨랐습니다.
사 달러.
아.
땡!
어?
서경, 서경.
서경. 땡!
형은 사 달러 오케이.
형훈. 근접했습니다. 땡!
아! 형은 사 달러 thank you.
형훈. 땡!
은성.
은성.
No 사 달러.
땡!
형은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거의 다 왔습니다. 땡! 세 글자, 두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야, 형은 오케이 thank you.
형훈.
사 달러 오케이.
아, 거의 다.
아! 은성!
은성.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thank you.
땡!
오케이 왔어, 진짜 왔어. 형은
형훈.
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 달러.
딩동댕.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 달러.
사 달러.
냄새만 맡아볼게.
사 달러, 사 달러야.
아, 와, 불향이 나요.
서경.
서경.
네가 가라 하와이.
딩동댕.
와.
이거 너무 쉬웠다.
어.
개인기하니까?
아니 살이 너무 없다고.
뭐가 싫어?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나 개인기 하나 할게.
그래.
내 이경영 아주 성대모사 할게. 이경영.
이경영?
에.
알았어.
그래가지고 저리 가. 그래 안 그래?
요걸로는 안 돼요.
알았어, 그럼 다른 거 할게.
요걸로는 좀 약해요.
다른 거 할게.
아,
최민식 서, 선생님.
해봐. 응.
그냥 의성 같은 소리.
응. 어, 좀, 좀 느낌은 있는데.
뭔지 알아?
뭔 줄 알아?
자, 노력 점수.
뭐?
와, 진짜 맛있다.
아.
맛있다.
은성!
서경!
서경이 빨랐습니다.
서경! 고니야, 담배 하나 찔러봐.
한자 틀렸습니다.
은성!
은성.
고니야, 담배 하나 가져와 봐라.
땡.
형훈!
그건 아니야.
형훈.
고니야, 담배 하나 찔러봐라.
땡.
동신!
동신.
고니 담배 하나 찔러봐.
땡.
은성!
은성.
고니야, 담배 한 까치 꽂아봐.
땡.
진짜 웃겼어.
동신!
동신.
고니야, 담배 몇 개 찔러봐.
땡.
잘한다, 잘했다.
몇 개 찔러?
어.
어, 동신!
동신.
고니야, 담배 있음 찔러봐.
형은 진짜 모르는구나.
아니.
서경!
서경.
건이야, 담배 한 대 찔러봐.
딩.
아, 한 대.
한 대? 아!
건이야, 예? 담배 하나 질러봐.
냉채 족발이야?
진짜 맛있어.
냉채 족발이야? 은성!
아, 이게 뭐야?
은성.
응? 내가 알아.
땡.
형훈!
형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빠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
한 글자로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그냥 정답 해주면 안 돼요?
야, 나 백형훈 이렇게 적극적인 거 처음 봤어.
어, 어, 배고파, 배고파.
태어나서 진짜. 야, 방금 너 소리가
너무나 아깝습니다. 하나가 더 들어갔습니다.
은성!
은성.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빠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잠깐 다시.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빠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딩.
형이 다 주면 어떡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디 오빠 없는 사람 서러워 살겠나.
아, 너무 맛있어요.
어, 약간 노래, 노래하듯이 난리 나네 난리 나 약간 음정이 있더라고.
어, 형 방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좋았어.
아니, 아니, 그 저렇게 대사를 하셔.
맞아, 그렇게 해. 거기서.
음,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은성.
아, 씨.
뭐야 이거?
땡.
형은!
형훈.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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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뭐야, 맞아.
사랑에 빠진 게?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다경아, 이거 다 뭐야?
형 요즘 요즘에 드라마하고 영화만 봤어.
다경아,
드라마 많이 보네 이 형.
이거 다 껍데기일 뿐이라고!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맛있지?
자, 다음 문제 갈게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값지다.
엄청 맛있지? 아니, 엄청 맛있어.
어, 음식이 너무 맛있다.
서경!
서경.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땡!
어, 동신.
동신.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땡!
형은 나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형훈. 땡!
어?
서경! 스행님.
<laughs> 뭐야?
땡!
아니 하이파이브 왜 이렇게 좋아해?
은성.
그냥 그냥.
We are life.
우리 할 뻔했잖아.
은성.
은성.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딩.
와.
너 저거 먹었지, 족발?
전적으로가 와.
근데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야.
그게 아니라, 자, 적당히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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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쌈 싸서 커 보이는 거야.
뭐야? <laughs> 아, 뭐야 그거?
이 쌈을
제가 바로
먹기 전에 한 입만 하고 먹어. 여기다, 여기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이문균 선생님 아니야?
오. 와.
와.
아.
어, 실패하면 이거 다시 뱉어내야 돼.
와.
오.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서경!
서경.
많이 놀라셨죠?
땡!
은성.
은성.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laughs> 땡!
아, 저, 아니,
아!
아, 너무.
아니 이거 미안해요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잠깐만. 똑같이 보여줄게.
바로.
아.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아니 너 너무 잘해.
아니야, 잠깐만, 야, 야.
<laughs> 지금 너무 잘해.
왜?
개인기 한 번만 받아줘.
무슨 개인기?
개인기 찬스. 한, 나 아까 내가 기회 한 번 줬지.
알았어, 한번 내가 보고 형의 개인기가 좀 마음에 들면 형 먹게 해줄게. 야,
아 뭐야 그냥 먹네. <laughs> 개인기 개인기 준다 그러더니
뭐 요거 준다는 거야?
와,
얼, 얼마나 줄 건데?
여기 여기 반, 여기 반.
내가, 아니, 얘가 좋아하는 개인기를 해주려 그래.
그냥 다 먹어라.
뭐 해봐. 마음에 들면 이거 다 줄게.
어, 진짜지?
아, 아, 아.
안 줄 수도 있어.
알았어.
뭐야? 먼저 말해줘.
이정재.
아니 너무 많이 봐서 식격 식상해 식상.
근데 재밌어. 믿어봐.
별로면 바로 동신이 형한테 기회 줄게.
알았어, 알았어.
어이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이냐 말이야. 이거 다 태아 됐다 태아.
와.
근데
저들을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비슷하잖아.
아니 근데
보이십니까? 저들을 제가 직접 뽑았단 말입니다. 이거 뭔지 알잖아.
아니
천구백이십오 년 저들을 저들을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아 가성 잠깐 갔다 오는 거?
음.
오케이 인정. 자 먹어.
그건 안 되죠.
여기 줘?
아니 너 먹어.
비행기 한 마리?
아니 너 고생했다 야.
은성!
은성.
클래지콰이.
서경.
서경 풀하우스.
은성!
땡.
은성! 내 이름은 김삼순.
은성. 딩동댕.
아무것도 몰라. 이 형은 아무것도 먹었고 주워 먹기의 끝판왕이야.
형 뭐 먹었나?
우리가 다 던지면 주워 먹어.
이 노래 들었네.
들어는 봤어.
정답! 정답.
와!
딩동댕.
아.
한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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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서경!
서경.
미안하다, 사랑한다.
딩동댕.
어. 형은
형훈.
황태자의 첫사랑.
우와, 이걸 맞춰.
나였으면
우와.
아 역시 케이팝의 강, 역시 케이팝의 강자.
그대 사랑하는 사람.
와.
이야.
역시 케이팝의 강자.
맛있게 먹어.
인정. 어
인정하시죠?
네.
역시 케이팝의 강자.
케이팝의 강자. 아, 아 나윤문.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E A 스포.
목 자체의 멋을 살려.
은성!
은성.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땡.
동신!
동신.
맨발의 청춘.
땡.
은성!
은성.
디지몬 어드벤처.
땡.
은성!
은성.
포켓몬스터.
아니 뭐야?
아 진짜?
딩동댕.
배틀이다.
그래, 나머지 배틀, 나머지 공부.
성악가의 비극을 보여주자.
좋아. 서경, 궁.
서경.
형은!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 둘 싸움이야. 아니 이제 이제 우리 둘이라고 했잖아.
안 돼, 그런 거.
아니 형 했어. 우리 둘이야. 이제 그만해.
형은
내가 맞추고 개인기에서 하니?
그래, 그래, 그래.
형은 지붕 뚫고 하이킥!
딩동.
나도 알아 이거.
해봐.
개인기 하이킥. 아 근데 잠깐만 진짜 찢어질 것 같아서 안 돼.
동시에.
각기.
그 뭐야, 뭐 하는 짓이야? 뭐 있었잖아 하나 그때.
아, 올드보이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나 할게. 핵.
누구냐 너?
진짜 핵 안 똑같고. 핵.
누구냐 너?
진짜 핵 안 똑같고.
아, 아씨 기다려.
아, 알았어, 알았어.
권서경, 백형훈, 고은성. 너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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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서경.
서경.
송강호, 이선균, 기생충의 한.
아, 뭔지 알아요.
기생충?
아니, 그 문광이 뭐야? 아니 말도 없이 그냥 그만뒀더라고.
이선균.
삼팔사 밑으로 다 훤합니다.
제가 좀 더 낫지 않았습니까?
아, 좀 약한데 좀 약한데. 서경, 김건모.
아, 아, 네! 아 드세요! 네 그거 지금 애만으로도
아랫밤 마라.
오, 좋다.
이 안에 날 나래가
비성 잘 껐네.
아.
뭐 먹어야 돼?
형 국수 먹어. 국수 맛있어.
아씨.
야, 나, 내가 왜냐면 너무 센 걸 안 하려고
아, 외우고 있는 거는
국수가 진짜 맛있어.
그랬는데.
국수를 또 쌈에 싸 먹어.
아 배불러.
아유 배불러라.
아우 배불러.
아, 아, 소화제 없나요? 제작진에서 준비해주신 퀴즈와 어, 값진 음식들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십 분만 자도 돼요?
저희 지금 너무 잘 먹어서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너무 배는 게 없어요.
잠깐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흉스프레소 이름 왜 그렇게 졌냐고.
아, 미안해, 미안해. 이 흉스프레소 오늘 일 화를 지금 쭉 진행했잖아 우리가. 오늘 어땠는지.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오늘 형훈이 형의 극강 텐션을 볼 수 있었고.
제가 너무 흥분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배가 불렀어?
잠시, 잠시 제가 정신을 놨던 것 같아요.
음식에.
근데 이제 뭐 즐거웠어서 그랬고요. 그러니까 이제 흉스프레소랑 같이 있으면 이렇게 즐거워요. 그 모습을 많이들 좋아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 모습을 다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좀 기대도 되고 또 얼마나 이렇게 좀 반겨주실지.
그럼 그럼.
그리고 이 흉스프레쇼는 계속 될 거니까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예, 여기 이쪽이 구독이고요. 여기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어, 형 이거 어, 형 좋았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사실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세상에서 최대한 아 최대한
얘 취했다.
어그로 없이.
최대한 내가 이루어낸 업적에 취하지 않고
형 빨리 기절시키자고 이럴 때 옆에서.
뭐 이렇게 막 <laughs>
그런 거에 어,
자, 저희가 오늘 아까 그렇게 네, 재밌는 게임도 같이 했었잖아요. 어쨌든 배부르게 이제 식사
어,
배부르게.
같이 예, 오랜만에 맛있게 먹고.
얘 어디야? 얘 어디야?
얘 때문에 지금 무슨 말을 내 기억이 안 나. 오늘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 회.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you come running, I need to know.
잘한다.
아니 또 no.
Come on again, what again, need it up time now, right now. Is it just
It's time right now.
right now?
와, 진짜 비슷하다.
Right right now.
Right now.
얘네 진짜 진짜 신기하다 얘네.
It's just me and the end. When you come running, I'm
I need to know. I'm not alone.
Tell me to I need be my.
김건모 진짜 비슷하다.